생각보다 오래 가지 않을까? MZ세대들 뭐 숏폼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실제로 한국 화장품 시장은 예로부터 경쟁이 치열했거든요. 태평양 시절부터, 태평양 화학 시절부터 그 치열한 경쟁, 방판의 경쟁.
방판 알지?
아니, 거기서 싹튼 그 치열한 경쟁 속에서 싹튼 경쟁력.
아주머니들.
그래서 실제 화장품 회사들의 제조 능력이 우수하대요.
Value라는 건 사실 내가 1년에 버는 돈이 지금 10배씩 주고 사오는 거란 말이야.
그렇죠.
그런데 사실 그렇게 치면은 4,300억 주고 사왔으면 1년에 버는 돈은 400억밖에 안 되는 거잖아. 그럼 이거를 회수하려면 10년 걸려야 되는 건데 결국에는 이 돈을 어떻게 조달했냐의 문제인 건데.
채널에서 감사보고서 많이 보니까 이거를 좀 뜯어보면은 실마리가 보일 것 같아요. 감사보고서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구다이글로벌 자체만으로 23년 매출이 1,400억, 영업이익은 689억, 그다음에 24년 매출 3,309억, 영업이익은 1,350억.
1,350억.
일단 돈을 엄청 많이, 많이 벌긴 했어요. 그래도 이런 인수금액을 조달할 수 있었을 것 같지는 않아서 감사보고서 보면서 회계사 형님들이 한번 그 현금 흐름 쭉 설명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금흐름표를 보면 이제 나오죠. 14년 현금흐름표 보면 기초연금은 161억이 있었어요. 영업활동으로 많이 벌긴 많이 벌었다. 1,300억을 벌었어요. <laughs> 근데 우리가 필요한 돈은 4,300억이란 말이야. 그럼 빵꾸 난 건 어디서 갖고 왔냐라고 보니까 재무활동으로 한 4,000억을 조달했어요. 크게 심플하게 두 개. 하나는 은행에서 빌린 게 2,700억. 유상증자로 조달한 게 한 1,400억 정도. 투자활동 보면은 뭐 4,800억이 나갔거든요. 매도가능증권으로 분류돼 있는 거 세 개를 합쳐보면 2,000억인데 그중에서 430억이 라카 코스메틱, 그 티르티르가 1,500억, 그리고 코코스펙 뭐 기타 해가지고 나머지. 그리고 사업결합으로 인한 현금 유출인데 이건 이제 크레이버 코퍼레이션이랑 아이유닉 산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 보면은 한 2,700억이랑 한 230억. 그래서 대략 한 2,400억 정도. 요는 심플하게 말하면 영업활동으로도 많이 벌지만 크게는 은행에서 2,700억 빌렸고 그리고 FI들한테 1,400억 정도를 끌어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되게 이게 복잡한 건데, 내가 회사를 인수하고 싶을 때 어떻게 할 수 있을까라는 다양한 케이스를 다 보여주고 있어요. 내가 직접 번 돈, 은행에서 빌려오는 돈, 그리고 내가 투자를 유치하는 거, 그리고 나의 종속회사가 투자를 유치하는 거. 이거 끝이 아니고 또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거 제가 설명드린 건 일종의 공동 투자거든요. 그러니까 구다이 글로벌이라는 화장품 회사와 이제 사모펀드라는 전문 그 재무적 투자자들이 공동으로 투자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보통 SPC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일종의 페이퍼 컴퍼니를 하나 설립한 다음에 거기 구다이도 돈을 넣고 사모펀드도 돈을 넣어서 이 합친 SPC로 인수하는 경우도 있어요. SPC를 구성한 다음에도 우리가 얘기했던 게 또 나와. 이 SPC가 돈을 빌릴 수도 있고, 그리고 사모펀드도 단순히 지분 투자가 아니라 돈을 빌려주는 투자를 할 수도 있고.
돈을 빌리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은 뭐 사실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이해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어떤 인수라는 거래 행위에 있어서 내 돈을 쓸 것이냐, 은행 돈을 쓸 것이냐, 투자를 받을 것이냐, 그리고 SPC라고 하는 어떤 그릇을 새로 만들어서 구조화를 할 것이냐인데, 여기는 보니까 구다이 글로벌은 이것저것들이 다 조합돼서 복잡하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당연히 회사와 이걸 논의하는 전문적인 사모펀드가 있을 거고, 그런 것들이 이렇게까지 다양하게 있는 건 또 처음 봤었어요, 저는.
네, 아무튼 그래서 이 크레이버 코퍼레이션 인수 얘기를 했는데 요약해서 이제 기사를 보면은 구다이글로벌 컨소시엄이 그 인수 목적 법인이고 TM뷰티라는 회사가 여기에 이제 더 터닝 포인트 미래 에쿼티 파트너스라는 곳이 재무적 투자자로 참여한 거고, 그다음에 아까 뭐 출자 SPC에 이 TM뷰티에 출자한 금액만큼 지분을 나눠 가졌을 거고 대출도 추가로 조달을 했을 걸로 추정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뭐 좋아요. 이거 여러 가지 회사를 샀는데 요거를 감사보고에서 어떻게 반영되는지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좀 보니까 좀 복잡해 보입니다. 구다이에 직접 연결된 종속기업 자회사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요거는 내일 모레 글피, 아이오닉, TM뷰티 세 개 회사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번에 인수한 크레이버 및 기타 계열사들은 이제 TM뷰티 아래에 붙어있는 구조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TM뷰티에 대한 지분이 24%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요게 어떻게 종속기업에 들어간 건지 요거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지.
이거 뭐 우리 회계 연결 기준 <laughs> 어떻게 잡느냐에 원래 그냥 제일 심플한 기준은 그거잖아요. 50% 지분율, 50% 이상 보유하고 있으면 이제 내가 지배권을 갖고 있는 걸로 간주해서 이제 연결 대상이 되는데, 지금 보면 지분 보유율이 24.2%밖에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종속회사로 되어 있는 건 그냥 뭐 이것도 사실 회계 기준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 가지가 있는데 결국은 통제권이 누구한테 있느냐, 이 기업을 경영하는 데 있어서 의사결정 권한이 누구한테 있느냐를 가지고 추가적인 판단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를 감사한 회계법인에서는 구다이 글로벌이 지분율은 24.1%지만 이사회 구성으로 써든 또는 뭐 어떤 지분을 더 확보할 수 있는 콜옵션 보유 여부든 여러 가지 실질적인 내용이 실질적인 의사결정은 구다이가 하는 거네 라고 판단해서 종속기업으로 이제 넣은 거죠.
근데 궁금한 게 내가 그냥 구다이글로벌 대표라고 생각하면 이제 타겟 회사가 있을 거고 그러면 target value가 있을 거고 그럼 돈을 어떻게 끌어가겠다는 생각이 있을 거고 FI한테 야 나한테 1,400을 쏴줘. 난 450을 쏠게. 우리 회사 하나 만들자. 그리고 1,000억 빌려서 저거 사자 라고 했을 텐데 내가 24% 들고 있는 거잖아. 75%잖아. 그러면 보통 쓸 때 이제 결국에는 구다이 글로벌이 지배력, 경영권을 들고 온 건데 그러면은 이런 걸 어쨌든 미리 얘기를 할 거 아니야. 야 이사회 뭐 5명이면 3명은 우리 쪽에서 넣게.
그럼요.
그러니까 그런 게 다 있는 거지 그냥.
그렇죠, 그렇죠. 무조건 있고, 이제 그런 쪽도 생각해봐요.
무조건 있는 거지.
구다의 입장에서는 내 돈보다 다른 사람의 돈을 활용해서 기업을 산 거니까 내가 해야 될 역할이 있는 건데, 구다이의 역할은 결국 경영적인 관점이 더 크죠.
산 거잖아.
내가 화장품을 직접 다루고 수출을 하는 사람이니까. 근데 이제 투자자들 입장에서도 구다이의 이런 면모 때문에 투자를 하는 거예요.
사는 걸 거 아니야.
이 친구는 사서 키우는 걸 너무 잘하네. 내가 돈 모아올게. 이걸 하는 거잖아요. 근데 물론 이런 세세한 구조는 모르겠지만,
우리가 이제 약정서를 모르니까 사실 뭐 이사회가 몇 명 구성되고 거기에 구다이 사람을 몇 명 넣다까지는 모르지 우리.
네, 맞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아마 이사회 구성원에 대한 멤버로서의 조율도 있었을 거고, 또는 주주총회나 이사회에서 다룰 수 있는 어떤 안건에 대한 핵심 결정권이 누구한테 있을 수도 있고, 또는 이런 것도 아마 있을 거예요.
있었을 거고. 누구한테 있냐?
구다이가 돈을 투자한 사모펀드들은 자기들이 투자했으니까 저 나중에 exit 어떻게 시켜줄 거예요가 있을 텐데, 거기에 뭐 예를 들어 구다이가 어떤 조건에 콜옵션을 갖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너 이것만 하고 너 지분 다 사줄게.
사줄게.
이런 콜옵션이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나오는 게 콜이니 풋이니 뭐 의사결정 권한, 주주 이사회 구성원 이런 과반수를 어떻게 할 거냐를 복잡하게 논의를 해야 되고, 그래서 사실 딜이 어려운 거예요.
여기 들어오면 이제 재무적 투자자 입장에서도 경영을 할 자신은 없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돈을
경영을 할 거였으면 내가 투자를 안 했겠지.
그렇지. 내가 하지 그냥. <laughs>
우리의 능력은 돈을 모아오는 능력이고 우린 돈을 모아올 테니 경영은 네가 해서 회사를 키워다오.
돈을 끌어오는 거니까.
이런 구조였지 않았을까?
그리고 잘 크면 너가 100% 다 떠가고 나는 빠질게. 나는 돈 버는 거고 너도 뭐 지금 400억으로 나중에 4천억짜리 회사를 가져가는 거 아니니? 이런 구조, 서로의 이해관계가 맞는 거죠.
자, 그럼 여기까지가 이제 그 자회사 얘기를 좀 해봤는데, 근데 이제 보면 24년에 인수한 티르티르, 라카는 이게 종속기업에 보이지 않거든요. 여기가 오히려 지분율이 50%, 88%였던 것 같은데, 이건 또 반대입니다. 지분율 50% 이상인데 종속기업이 없어요. 이것도 한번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진짜 많이 못 보인, 이거 본 적 있어요?
네.
이런 거?
많아.
많아? 아 진짜.
응, 생각보다 많아. 생각보다 많아.
나는 이거 진짜 특이해. 사실 별게 다 있어 여기 지금 보면은 <laughs> 거래와 관련된 모든 게 다 있어 여기.
이거는 그냥 연결재무제표 실무.
<laughs> 그치?
<laughs> 지배력 판단.
예.
근데 이제 뭐 회계감사 할 때 맨날 제일 첫 번째 해야 되는 게 연결대상 판단이거든요. 그건 보통 좀 높은 연차가요. 예전에 그 기억을 더듬으면 맨날 자기들끼리 야 뭐 사실상 지배력이 있냐 없냐 맨날 이제 그런 거 맨날 따지고 있거든요. 이제 그런 걸 이제 따져서 나온 이제 결과값일 거예요. 그래서 정리해보면 주석에 써 있어요. 되게 심플한 게 라카랑 티르티르는 둘 다 공동지배 기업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조인트 벤처.
조인트 벤처.
조인트 벤처.
조인트 벤처는 그냥 지분율이 같을 수도 있고 티르티르처럼 50대 50일 수도 있고, 이거 지금 라카 같은 경우는 지분율이 틀어진 거잖아요. 틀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야 우리가 중요한 의사결정을 할 때는 너랑 나랑 꼭 같이 해야 돼? 라고 하는 약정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공동지배 기업이라 하고, 그럼 우리가 흔히들 이야기하는 말로는 조인트 벤처라고 하고, 조인트 벤처는 기본적으로 회계에서는 연결 대상이 아니라 지분법 대상이라서 연결에 안 들어가는 건 맞는 거고, 지분법을 했어야 되는데 구다이글로벌이 일반 기업 회계 기준에서 중소기업인가 봐.
야, 근데 이 정도도 중소기업인가?
그래서 지금 24말 기준으로는 중소기업에 빠졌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찌됐든 중소기업 회계처리 특례 보면은 뭐 지분법 해도 되는데 안 해도 돼 라고 있어서, 그러면 우린 지분법 어려운 거 안 하고 그냥 매도가능증권을 분류할게요.
어려운 거 안 하게 하는 게 있잖아요. 네.
그러면 우리가 아까 처음에 뭐 이렇게 인수한 회사들 매출 다 합하면 1조가 넘을 거다라고 하는 게
그게 어느 하나의 재무제표에 안 나오는 거야.
아예 안 나오는 거지.
감사 보고서상에는 구다이에 3,300억만 나오고 그다음에 이거는 우리가 사실 다 따로 더해줘야 되는 거네요.
안 나와. 그치.
구다이는 들어가야 될 게 빠진 것도 있고 빠진 게 들어간 것도 있어가지고 애매해.
그러니까 이게 되게 특이한 거야. <laughs>
그래서 옛날에 결합재무제표라는 게 있었어요.
한 10년 전에 있었어. 아마 지금 공부하시는 분들 결혼 공부 안 할 텐데
이거는 거의 회계사 2차 시험에 나와야 되는 수준이야, 내가 볼 때. 아니 복잡도가.
결합은 진짜 이런 거 오만 걸 다 모아가지고 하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결합은 뭐 쉽게 말하면은 이제 뭐 이런 거야. 그냥 예를 들자면은 맨날 그 우리가 이야기하는 게 삼성으로 치면은 삼성전자 기준으로 연결을 하지 말고 야 이재용 기준으로 재무제표를 만들어 보자. <laughs> 아 진짜 최대 인간 기준으로 우리가 만들어 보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이제 재무제표 만드는 관점을 법인의 관점으로 둘 것이냐, 정말 그 자연인 맨 위에 있는 최대주주 관점을 둘 것이냐.
최대 주주. 천주혁 대표님 관점으로 만들어 보자가 너가 궁금한 거잖아 지금.
그러니까 너가 말한 매출 1조는 천적 대표님 관점의 결합재무제표 만들면 나와.
<laughs> 그러니까 천 대표님은 자기 매출은 1조지.
그러니까 저도
<laughs>
지금은 제가 알기로는 아예 없어진 걸로 알고 있고, 저도
없어요,
결합재무제표 없어졌어.
실무할 때 딱 한 번 해봤어요. 딱 한 번. 딱 한 번밖에 안 해봤는데 그때 진짜 몇십 개 회사를 다 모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 되게 인사이트 있는 재무제표 같은데.
결합재무제표 좋은데?
결합재무제표가 되게 좋은 재무제표야.
그러니까.
이게 만들기가 빡세서 그렇지.
처음에 시작한 게 저도 이제 딜 분석하다가 이게 감사보고서에 들어가 있나 하고 봤는데 갑자기 파도 파도 뭐가 계속 나와서
아, 이거는 연결 종합 문제 2차 문제인데 거의.
오늘 그래서 약간 그래갖고 제가 중간에 help 쳤잖아요. 이거 좀 봐달라고.
네.
근데 이거는 뭐 이제 하마니 이사님 어쨌든 회계사가 아니기 때문에 이 정도까지 뭐 지배력 판단이라든지 그런 거는 사실 알고 있기가 쉽지 않죠.
근데 오늘 약간 회계 강의가 된 것 같아요. 아주 유익한, 뭐 그래서 한국의 로레알을 지향하는 구다이의 이제 M&A 사례, 뭐 감사 보고서 보면서 각자 이제 소감 한마디, 구다이는 어떻게 될 것인가, 뭐 이런 의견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K 코스메틱이 진짜 1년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시즌 2 시작이었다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근데 불과 1년 됐는데 엄청 그때랑 또 다른 것 같아요. 지금 뭐 저희 거래처도 그렇고 뷰티 하시는 분들은 지금 말도 안 되게 성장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어가지고 이게 좀 언제까지 갈지가 이제 항상 좀 뭐 구다이는 그걸 이제 베팅을 하신 것 같아요. 아주 크게. 그래서 좀 지켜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저 근데 한 이사님 덕분에 닥터지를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이게 닥터지를 그냥 사게 돼요.
샀어요.
로레알이 샀다고 하니까 뭐 품질은 문제 없겠네. <laughs> 나는 그냥 내가 언제 그걸 다 둘러보고 있어. 뭐 언제 다 성분 알아봐. 로레알이 뭐 바보 아니니까 적당히 잘 만들었겠지 해서 요새 닥터지를 사고 있습니다.
저는 그 서린 컴퍼니 거 많이 써요. 선크림 이런 거 되게 좋아요.
저는 잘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오늘 이런 디테일한 얘기까지는 안 했지만 최근에 한국 화장품 회사들이 잘 되는 명확한 이유들이 생각보다 오래 가지 않을까 싶은 거죠. 예, 뭐 그 MZ 세대들 뭐 숏폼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실제로 한국 화장품 시장은 예전부터 예로부터 경쟁이 치열했거든요.
예로부터. <laughs>
예로부터 태평양 시절부터, 태평양 화학 시절부터 그 치열한 경쟁, 방판의 경쟁.
방판 알지?
예. 아니, 아직도 국내는 방판의 화장품 판매 비율이 엄청 높아요.
아주머니들.
국내에서 아직도 유명한 다단계 회사들도 있고, 근데 다단계 회사들도 다 제품력은 되게 좋단 말이죠. 그래서 한국은 예전부터 예로부터 화장품 경쟁이 치열했고, 거기서 싹튼 그 치열한 경쟁 속에서 싹튼 경쟁력, 그래서 실제 화장품 회사들의 제조 능력이 우수하대요. 또 지금 해외에서 잘 되고 있는 마케팅적인 요소도 있고 제품적인 측면도 있는데, 마케팅적인 요소는 아까 말씀드린 이제 젊은 세대들은 인스타건 뭐건 다 영상 보면서 구매를 하는 것도 크고, 그리고 그런 전 세계 MZ 세대들의 사고관이 다 비슷해요. 그러니까 오죽하면 그런 얘기도 있어요. 한국에 있는 20대와 한국에 있는 50대와의 그런 마음의 격차가 미국에 있는 20대, 뭐 일본에 있는 20대의 격차보다 훨씬 더 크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세대 간의 격차가 훨씬 크고, 요 20, 30대 사람들의 소비는 계속 요 방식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싶고, 그리고 또 뭐 그때 제가 얼핏 듣기로는 한국 화장품들의 컨셉이 다 되게 순하고 깨끗하고 이런 독함이 좀 덜한 이런 컨셉이라고 하는데, 그런 것도 이렇게 단발성으로 유행 같아 보이진 않고, 그래서 저는 꽤 오래 갈 것 같고 뭐 어디까지 커질지는 모르겠지만 이왕 하는 거 이렇게 잘 되셨으면 좋죠. 진격의 거인이 진짜 뭐 다 지배했으면. <laughs>
마지막으로 뭐 하실 말씀 있으신 것 같은데?
저는 그 주혁이 형한테 영상 편지 하나 남기고 싶습니다. 저거 보고 하면 되나요? 사실 참고로 천주혁 대표님은 저희보다 동생이지만 일단 구다이 대표님 정도 되면 형님이라고 해야죠.
아니, 저희 원래 저희보다 돈 잘 벌면 형이라고 해요.
아이씨, 다 형이야.
<laughs> 우리는 원래 깍듯하게 해요.
다 형이야.
<laughs> 아, 부끄러워.
저는 좀 눈을 깔고 있겠습니다.
노트북을 좀 보고 있겠습니다. <laughs> 노트북을 보고 있겠습니다.
주혁이 형님, MMP에서 좋은 딜들 잘 소싱해서 그 내정 감사 보고서에 붙일 수 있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하반기에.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곧 만나러 가겠습니다.
하나 사주십시오.
하나 사주세요. <laughs>
뭐 좀 매물이 많이 있나 보네?
아, 저희 이제 많이 확보하고 있죠.
매물 많이 있어요?
요새 화장품 그 딜도 꽤 많이 진행하고 있고, 그 MMP에서 지금 여러 화장품 및 소비재 M&A 그리고 투자 프로젝트를 진행 중이니까요. 딜 보따리가 지금 꽉 차 있다고 할 수 있고요. 좋은 딜을 찾고 계신 PE, 대기업, 중견기업, 패밀리 오피스 그리고 해외 투자사분들까지 <laughs> 모두 연락 주세요. 제 이메일 좀 띄워주시고요.
나는 왜 우리 회사를 홍보하는 건데도 이렇게 <laughs> 부끄럽지?
감사합니다.
홍보하는 방식 직설적이야. 우리는 5년째.
<laughs> 적나라해 홍보가.
자, 그럼 오늘도 이제 화장품 관련된 이야기 들려주셔서 감사드리고 무더운 여름날 다들 건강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오랜만에 회계 공부했네.
자, 그럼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시죠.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